자, AI 불기둥 전자찌는 자, 여러분 신제품이 출시가 되었기 때문에 이벤트를 안 할 수가 없겠죠. 여러분 어떻습니까? 자, 이벤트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만만한 게 새우입니다. <laughs> 자, 이 컵에 새우 몇 마리 들었는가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뭐 할 게 없네요. 뭐 공을 굴려 가지고 할 수도 있고. 그런데 자, 새우가 몇 마리 있는지, 우리 새우 낚시 이제 가을 낚시 많이 즐길 때가 되었죠. 자, 요 컵에 새우가 몇 마리 들었을까요? 열다섯 마리보다는 적습니다. 자, 열 마리보다는 많습니다. 자, 보여드릴게요. 정답 적어 주십시오. 중복 댓글, 수정 댓글 없습니다. 자, 불기둥 슬림형 전자찌 일 등 열 개, 이 등 다섯 개, 삼 등 세 개 여러분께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정답 영상입니다. 몇 마리인지 확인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자, 정답은 열세 마리입니다. 자, 정답 축하드립니다. 자, 가을 시즌 이제 새우 낚시 즐길 시기가 되었습니다. 여러분, 시원한 찌맛, 불기둥 찌맛 실컷 보십시오. 자, 저 역시 물가에 나가서 재미난 낚시 즐겨보도록 하겠습니다. 안전한 출조길 되십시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이벤트는 쭉 이어집니다.